안녕하세요. 시계 채널의 이은경입니다. 시튜버의 손목 사이즈는 16.5cm입니다. 요즘 살이 아주 약간 빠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손목 사이즈를 다시 재봤는데 손목 사이즈는 변함없이 16.5cm입니다. 시계를 위해서 태어난 축복받은 손목이라서 직경 40mm 이상의 큼지막한 시계들도 저에게는 완전 잘 어울리지만 요즘에는 직경 40mm 이하의 시계가 대세이기는 합니다. genderless와 downsizing이 대세인 요즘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시계를 찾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직경 40mm 이하의 2023년 신제품 시계 7점을 이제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시계는 6월 중순에 출시된 론진의 최신 상품인 론진 스피릿 줄루타임 39mm입니다. 론진 스피릿 줄루타임은 원래 42mm 버전으로 2022년 출시가 되었던 시계로 시계 채널에서 상세한 리뷰를 진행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직경 42mm는 다소 크다는 의견과 그리고 요즘은 downsizing이 대세인 것을 모두 고려하여 크기를 3mm 줄인 직경 39mm 사이즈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직경을 줄이면서 러그의 간격 역시 21mm로 줄였고 두께도 13.5mm로 약간 줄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버전은 블랙과 블루, 그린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모두 버클의 미세 조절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손목에 딱 맞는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이번 직경 39mm 버전의 하이라이트는 18K yellow gold 소재의 양방향 회전 베젤과 크라운 버전이 추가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콜릿 브라운 세라믹 insert와 골드 소재가 더해진 GMT track으로 성능만큼이나 외관에서도 뛰어난 미적 매력을 선사하는 이 시계는 sandblast 처리한 무연탄 컬러의 다이얼에 올드 라듐 슈퍼 루미노바 코팅 숫자 인덱스가 빈티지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론진은 브랜드의 ambassador인 배우 레게장 페이지가 이 시계를 착용한 캠페인 이미지를 함께 공개했는데요. 골드와 브라운 그리고 레게장 페이지의 매력적인 이미지가 정말 잘 어울려서 캠페인 이미지를 정말 오랫동안 쳐다봤습니다. 스틸 버전의 경우 bracelet 버전은 430만원이며 yellow gold bezel과 크라운 버전은 590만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미도 멀티포트 TV 빅데이트입니다. 미도를 대표하는 컬렉션은 오션스타와 멀티포트인데요. 멀티포트에서 이렇게 빈티지한 사각형의 TV를 닮은 신제품 시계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이름에도 TV가 들어간 것처럼 마치 70년대 테레비를 닮은 이 시계는 가로 세로 39 곱하기 40mm 사이즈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은 블랙, 블루, 그린 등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가로로 brushed 마감 처리한 다이얼은 가장자리로 가면서 컬러가 어두워지는데 다이얼의 12시 방향에는 매우 큼지막한 데이트 창이 자리에 있습니다. 백 케이스를 통해서 니바크론 소재의 hairspring을 사용한 파워매틱 80 movement의 구동 모습을 직접 감상할 수 있는 이 시계의 가격은 steel bracelet 버전의 경우 150만원대이며 rubber strap의 경우 140만원대입니다. 얼마 전 태그호이어에서 온 보도자료 속 프레데릭 아르노의 사진을 보다가 그가 찬 시계를 보고 정말 살짝 놀랐는데요. 모나코 그랑프리 당시에 태그호이어 팀 선수들과 함께 찍은 그 사진 속에서 프레데릭 아르노가 찬 시계가 바로 까레라 데이트 36mm 핑크 다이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까레라 데이트 36mm는 이번 워치스 앤 원더스의 신제품으로 프레데릭 아르노가 착용한 핑크 컬러의 다이얼은 가장 최근인 5월에 출시된 것이고 블루와 파스텔 그린, warm silver 컬러는 3월에 출시되었습니다. 태그호이어의 설명에 의하면 1963년 출시된 최초의 까레라 크로노그래프 모델의 직경이 36mm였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점을 착안해서 태그호이어가 36mm의 데이트 모델을 선보인 것이라고 합니다. 태그호이어의 디자이너와 엔지니어는 착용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케이스의 직경은 36mm로 그대로 유지했지만 lug to lug는 41.6mm로 줄이고 크라운도 새롭게 디자인해서 케이스의 엣지에 더욱 정확하게 위치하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movement도 업그레이드 했는데 기존의 칼리버 5를 칼리버 7으로 교체해서 power reserve가 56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취향에 맞게 컬러 다이얼을 선택할 수 있는 까레라 데이트 36mm의 가격은 다이얼 컬러와 상관없이 각각 438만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시계는 매력적인 블루 컬러가 특징인 불가리 알루미늄 카프리 에디션입니다. 몇 년 전에 relaunching한 이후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불가리 알루미늄 컬렉션이 올해에는 이탈리아의 전설적인 섬 카프리의 매력을 담은 특별한 에디션으로 출시가 된 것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한 케이스의 직경은 40mm이며 베젤과 스트랩, 다이얼 등은 모두 티레이나 블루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이얼은 아래로 갈수록 짙어지는 그라데이션 블루 컬러라서 요즘 같은 여름 시즌에 더욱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불가리 알루미늄 카프리 에디션은 브랜드의 이탈리안 헤리티지에 대한 경의를 표하기 때문에 카프리의 상징적인 자연유산인 세 개의 바위 파라글리오니를 백 케이스에 새겨 넣었습니다. 3hands 모델인 솔로 템포 모델과 크로노그래프 모델이 있는데 둘 다 직경이 40mm이며 모두 오토매틱 모델이고 power reserve도 42시간으로 동일합니다. 불가리 알루미늄 에디션이 새롭게 출시될 때마다 하나 사볼까 하고 늘 고민을 하는데 이번 카프리 에디션은 정말 더 사고 싶은 그런 에디션입니다. 지난 3월에 제네바에서 보고 온 후에 인스타그램 포스팅에 종종 뜰 때마다 정말 너무 갖고 싶은 시계가 바로 오리스 프로파일럿 X 커밋 에디션입니다. 형광 그린 컬러의 다이얼과 날짜창에 커밋 캐릭터가 나타나는 것도 매력적이지만 이 시계의 정말 가장 큰 매력은 직경 39mm의 티타늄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해 첫 출시된 프로파일럿 X 컬렉션이 모두 직경 39mm 버전이라서 크기가 정말 모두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커밋 데이라는 스토리텔링까지 얹어지면서 지금 당장 하나 구입해서 자주 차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계입니다. 시계에 관한 상세 리뷰는 시계 채널의 2023년 워치스 앤 원더스 오리스 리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블랙베이 프로와 펠라고스 39 그리고 레인저까지 직경 39mm 사이즈의 시계 3점을 연이어 선보인 튜더는 올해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직경 37mm의 블랙베이 54를 선보이면서 downsizing의 트렌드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하는 블랙베이 54는 1954년 출시한 레퍼런스 7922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직경도 37mm인데요. 튜더는 오리지널 모델의 클래식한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방수 200m의 성능 또한 지켜냈습니다. 이 시계는 자세히 보면 베젤에 분단위의 마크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스쿠버 다이빙의 태동기였던 1950년대 초에는 분단위 마크가 없었는데 당시의 originality를 재현하기 위해서 블랙데이 54에서도 분단위 마크를 생략한 것입니다. 이 시계는 튜더의 자체 제작 caliber MT5400으로 구동되는데요. 시, 분, 초만을 알려주는 새로운 movement인 MT5400은 COSC 인증을 받았고 power reserve는 72시간입니다. Bracelet은 신속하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튜더 T-Fit clasp를 갖추고 있어서 특별한 도구 없이 5단계로 최대 8mm까지 쉽게 미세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 시계의 가격은 bracelet 버전의 경우 507만원이고 rubber strap 버전은 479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시계는 파네라이의 라디오미르 콰란타입니다. 지난번 워치스 앤 원더스 파네라이 리뷰 영상에서도 간략하게 소개한 적이 있는 이 시계는 직경 40mm의 라디오미르 시계로 파네라이에서 출시하는 시계 중에서 가장 얇은 두께인 10.15mm를 자랑합니다. 올해 파네라이는 정말 오랜만에 브랜드 최초의 timepiece인 라디오미르 컬렉션에 온전히 집중을 했는데요. 라디오미르 콰란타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파네라이 시계를 원했던 한국 고객에게 특히 인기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계입니다. 라디오미르 콰란타는 블루, 블랙, 화이트의 세 가지 컬러의 다이얼 버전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네라이의 매력 중 하나는 줄질이니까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트랩도 좋지만 나중에 더 다양한 컬러의 스트랩으로 교체해서 착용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디오미르 콰란타는 파네라이의 오토매틱 caliber인 P900으로 구동되는데 이 movement의 power reserve는 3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계의 가격은 792만원입니다. 얼마 전에 미도 오션스타 디컴프레션 월드타이머를 내돈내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시계는 직경이 40.5mm라서 아쉽게도 오늘 영상에서는 소개를 못했지만 저에게는 직경 40mm 이하 사이즈처럼 느껴질 정도로 사이즈가 딱 알맞았는데요. 시계의 케이스 크기 자체값도 있지만 lug의 사이즈부터 케이스의 두께 그리고 사파이어 크리스탈 형태 등 여러 요소들을 모두 고려하면 일단 손목에 올려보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튜버가 소개해드린 직경 40mm 이하의 시계는 일단 참고만 할 뿐 가까운 시일 안에 매장에 방문해서 손목에 올려보고 구매 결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예쁜 시계 하나를 꼭 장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